오늘의 큐티 말씀은 히브리서 칠 장 일 절부터 십 절입니다. 제목, 대제사장 멜기세덱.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히브리서의 수신자는 히브리 유대 출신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로마 황제의 숭배를 거절한 기독교인들을 로마가 핍박하자 유대교 출신 그리스도인들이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유대교에서 율법을 전해주는 천사, 그리고 아주 위대하였던 모세, 그리고 화려한 대제사장의 의복, 웅장한 성전의 모습, 제사의식을 동경하며 유대교로 돌아가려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히브리서 저자는 이러한 유대교의 여러 요소들보다 감히 비교조차 할 수 없는 아주 강력한 끝판왕을 제시합니다. 그분은 바로 마지막 이 세대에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천사보다 뛰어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합니다. 유대교에서는 화려한 천사를 숭배하지만 예수님은 천사의 경배를 받으실 분이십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초라해지시고 낮아지신 이유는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자꾸 유대교로 돌아가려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동안 모세보다 천사보다 더 뛰어나다고 하였지만 이제는 아주 강한 어조로 경고하고 있습니다. 과거 그들의 조상들의 불순종한 모습을 떠올리게 하면서 광야같이 또 불평한다면 동일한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합니다. 유대인들의 대제사장을 그리워하면서 유대교로 돌아가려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히브리서 저자는 하늘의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멜기세덱의 혈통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제사장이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뽑아서 세운 제사장은 죄인이기 때문에 자신의 죄를 위하여 먼저 속죄제를 드리듯이 완전한 제사를 드릴 수 없지만 예수님은 우리와 동일하게 고난을 받으셨지만 죄는 없으십니다. 유대교로 돌아가려는 그리스도인들은 여전히 어린아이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기에 영적으로 어른이 되어 성장하는 신앙의 삶을 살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믿음을 가진 지 오래되었지만 수준이 낮아 가르치는 수준이 되어야 마땅하나 신앙의 기초조차 흔들리고 유대교로 돌아가려는 자들에게 영혼의 닭같이 튼튼하고 견고한 소망을 예수님께 두고 흔들리지 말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견고한 소망은 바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영원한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브라함도 그렇게 하였듯이 약속을 믿고 이십오 년이라는 긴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동일하게 우리에게 주어진 약속과 맹세를 기억하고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통하여 이루어졌다는 것을 확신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십 절은 대제사장 멜기세덱. 일 절에 보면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습니다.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이 여러 왕들을 무찌르고 돌아오는 길에 아브라함을 만나 축복해 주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여러 왕을 무찌르는 내용은 창세기 십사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에 나옵니다. 그돌라오멜과 함께한 여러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샤웨 골짜기, 왕의 골짜기로 나와서 아브라함을 영접하였습니다. 이때 살렘왕 멜기세덱도 아브라함을 영접하는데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개명되기 이전 이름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였는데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라고 하였습니다. 살렘은 예루살렘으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이 절에 보면 아브라함은 전쟁에서 빼앗아 온 물건 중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습니다. 첫째로 멜기세덱의 이름은 정의의 왕, 의의 왕이라는 뜻이며 다음으로 살렘왕은 평화의 왕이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전리품 가운데 십 퍼센트인 십일조를 멜기세덱에게 주었습니다. 십일조의 규정이 생기기 전의 일입니다. 시간적으로 아직 개명하기 전입니다. 삼 절에 보면 족보가 없는 것을 강조하는데 이것은 육 절에 레위 족보에 들지 않는 사람이라는 것을 또다시 설명하고 있습니다. 결국 히브리서 저자는 예수 그리스도는 레위 계통의 제사장직을 능가하는 분으로 소개하기 위해 멜기세덱이라는 사람을 등장시켰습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자신 나름대로 자료를 가지고 유대교로 돌아가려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당부하고 있는데 족보라는 단어를 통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멜기세덱이 생명의 끝이 없다는 것을 표현하였는데 십칠 절의 시편 인용 구절을 사용하였습니다. 사 절부터 오 절 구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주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아브라함이 멜기세덱보다 아랫사람이 됩니다. 이 사실은 아브라함의 후손인 레위 사람에게도 해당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십 절에 보면 좀 더 구체적인 표현을 사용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십일조를 레위 자손에게 주었는데 회막에서 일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칠 절부터 팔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준 것에 대해서 멜기세덱이 더 높은 사람으로 설정돼 버렸습니다. 팔 절의 마지막 부분에 증거를 얻은 자라는 구절은 시편 백십 편 사 절의 말씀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시편 백십 편 사 절은 십칠 절에서 인용되고 있습니다. 팔 절에서 산다고 증거를 얻은 자라고 하였는데 성경은 멜기세덱의 죽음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그는 아직도 살아있을 것이 틀림없다고 보게 됩니다. 삼 절에서도 족보가 없고 그의 시작과 끝이 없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비록 히브리서 저자가 그의 병행 구절이 멀리 떨어진 것으로 보이지 않지만 이러한 방식은 멜기세덱은 그리스도와 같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구 절에 보면 레위도 아브라함으로 인해 십일조를 바쳤다고 한다면 모세 율법이 있기 전에 이미 십일조의 개념이 정립된 것입니다. 십 절에 허리에 있었다, 허리 속에 있었다는 표현은 아직 몸속에 있다는 것으로 태어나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그리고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멜기세덱은 제사장입니다. 제사장이라는 직분은 백성과 하나님을 이어주는 귀한 직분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누구나 제사장 직분을 받습니다. 그 역할이 다를 뿐 누구나 맡은 제사장의 직분을 잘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멜기세덱의 계통을 따르는 예수님은 영원히 살아계셔서 지금도 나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진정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구원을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내가 받은 은혜, 내가 누리는 은혜를 생각하며 또한 내가 예수님께 드려야 할 감사는 무엇이 있을까요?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의 제사, 예물을 드리면 좋겠습니다. 영원 전부터 계시고 완전하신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오늘 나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며 설레는 마음으로 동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